안녕하세요. 혹시 요즘 커피 줄이려고 고민 중이신가요? 하지만 에너지가 필요하죠. 그렇다면 카페인 대신 천연 에너지 부스터를 소개합니다. 일분 건강 지식. 첫 번째, 마테차. 남미에서 음료계의 녹색 황금이라고 불려요. 마테차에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과 미네랄이 풍부해서. 지속적인 에너지를 공급해줘요. 커피처럼 급격한 카페인 충격 없이 부드럽게 각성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. 두 번째, 홍경천. 이 식물은 스트레스 완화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줘요. 집중력과 지구력을 높여줘서 일할 때나 공부할 때 효과적이에요. 운동 전후에도 섭취하면 회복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. 그리고 요즘 인기 있는 디카페인 커피. 커피 맛을 즐기면서도 카페인을 피하고 싶다면 좋은 대안이죠. 다양한 블렌드가 있어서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. 또한 아슈와 간다와 엘테아닌이 들어간 카페인 대체 음료도 요즘 인기예요. 아쉬워 간다는 신경 안정과 스트레스 완화에 도움을 주고, 엘테아이는 집중력을 높여줘요. 중요한 건 단순히 살 빼야지가 아니라 즐겁고 오래 건강하게 살기가 트렌드라는 것. 여러분은 어떤 방식으로 건강을 챙기고 계신가요?